자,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건물 지을 토지를 구매를 하실 때 그 다음에 어떤 거를 고려를 해야 되냐, 어, 내가 잘 아는 지역일수록 확실히 토지를 매입할 때 어디가 좋은지 어디가 나쁜지 그걸 더 잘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내가 어느 지역에다가 어, 땅을 구매를 해서 매입을 해서 건물을 지을지, 어, 내가 예를 들어서 가경동 살거나 봉명동 살거나 뭐 복대동, 사창동 산다 이랬을 때 그 지역은 누가 뭐래도 내가 자주 다니던 위치다 보니까 눈에 익잖아요. 그리고 어, 이 집은 얼마에 팔렸네, 이 주택은 얼마에 팔렸네, 이 토지는 여기는 거래는 얼마다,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먼저 편하게 다 잘 알 수 있을 거고요. 거기다가 상가를 짓거나 아니면 상가주택을 지으면 어, 여기는 뭐 시세가 얼마 이런 것들도 어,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 나중에 건물을 지었을 때 수익성을 어, 수익, 수익률이죠. 수익률을 얼마든지 정확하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게 현실적인 이 지역의 수익률 세팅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삼십 평, 상가가 삼십 평, 그렇게 해서 삼백만 원의 월세를 측정을 해놨는데 어, 내가 자주 다니던 위치 가보니까 어, 여기는 백만 원, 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여기 왜 여기다가 삼백만 원 월세를 선택을 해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수익률이 안 맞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현실적인 수익률 세팅을 위해서는 내가 가장 잘 아는 위치일수록 토지 매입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먼저 동을 선택을 하시면은 그 지역에서도 택지 지구인지 아니면은 구도심지 있잖아요. 그쪽인지 이거를 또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 여기는 지금 택지잖아요. 택지인 경우에는 땅 면적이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는 다 잘라놨어요. 바둑판처럼 다 잘라놨기 때문에 뭐 칠십에서 팔십 평으로 이렇게 다 블럭으로 잘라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대부분 내가 큰 평수를 짓고 싶어도 어, 칠십 평짜리 하나 사야 되는 요런 상황이 생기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땅을 살 때 어느 지역에다가 지을지는 그걸 잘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두 개를 같이 합병해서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토지 금액이 또 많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택지에서 지을 때는 어, 칠십 평, 팔십 평짜리가 한 필지가 많으니까 이런 점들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구도심지로 넘어가면 그런 제한이 좀 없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한 백 평에다 짓고 싶다 그러면은 뭐 단독주택 오십 평짜리 두 개를 매입해 가지고 철거해서 한 필지로 만들어서 건물을 지을 수 있겠죠. 이렇게 얼마든지 구도심지에서는 지구 단위 계획만 아니면 크게 상관없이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타입 구조들을 또 지을 수가 있습니다. 지구 단위 계획으로 묶여있는 지역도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점들 항상 어떤 거를 보면 이거에 확인이 되냐면 토지 이용 계획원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시면은 이 땅이 지구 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었던 땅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도 다 한눈에 체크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위치에 따라서 수익률 세팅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너 자리가 있고 코너가 아닌 지역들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다가구가 있는 지역에 따라서도 이게 땅값도 그렇고 차이가 좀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익성하고 이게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토지를 매입하실 때 그냥 사는 게 아니고 뭘로 올리느냐에 따라서 금액이, 매매 금액도 마찬가지고요, 토지 금액도 차이가 많이 생겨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넘어갈 내용들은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